자, 안녕하세요. 다래골 순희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왜 지금부터 자신이 없어지지? <laughs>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불마왕이래요. 불마왕. 뭐 라면 맵기로는 뭐 열 손가락 안에 꼽는다는데, 봉팔이 이게 몇 번째? 두 번째?
응.
첫 번째는 뭐야, 그러면?
염라대왕?
염라대왕? 도대체 얼마나 맵길래 이렇게 불마왕이라는 이름을 지었는지 몰라도 오늘 다래골 순희씨 봉팔이와 둘이서 네, 도전해 볼 거예요. 도전! 불마왕한테 도전장을 내어봅니다. <laughs> 자, 맛있게 끓여가지고 네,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에서 불날 수도 있어. 자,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하. 스프도 보여주세요. 뭐, 우와, 뭐 주위, 뭐, 뭐야, 스프 봉다리가 너무 무서워. 자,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. 물이 끓는 과정에 있어서 미리미리 면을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. 뜯어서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. 라면이, 물이 끓으면 라면을 바로 넣을 수 있도록. 오, 스프 봉다리가 어우, 너무 무섭습니다. 잠깐만요. 어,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음, 무섭네. 자, 이제 기포가 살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자, 끓여보겠습니다. 자, 스프부터 투척을 하겠습니다. 스프 투척. 자, <laughs> 자, 스프는 넣어보겠습니다. 빛깔부터가 장난이 아니, 아닙니다. 오. 자, 스프부터 넣는 이유는 국물 맛이 조금 더 깊어지라고, 그리고 면에 맛이 빨리 배일 수 있도록. 네. 근데 오,
어, 이거 고추가 떠다니는 것 같은데?
오, 근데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.
어, 매운 냄새 벌써 올라와.
벌써부터. <laughs> 코가 놀랬어. <laughs> 코가 놀랐습니다. 자, 잠시 보실게요. 와, 이게 지금 스프가 끓기 시작했는데 뭐라고요? 봉팔님?
용암이 끓고 있는 것 같다고.
어우, 무서워. <laughs> 용암이 정말 용암이 끓고 있는 것 같아요. 어우, 무섭다. 이제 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장하세요, 긴장. 넣어주세요.
아, 냄새 좀 봐. 야, 이거 완전히 일상생활에서 맡아보지 못했던 맛, 맛, 향, 냄새가 나요. 수프 맛의 냄새가. 근데 엄청 많은 것 같아. 세 봉지가 엄청 많아요.
난 좀 적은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오. 자, 이제 열심히 끓여보는 걸로. 오, 무섭다. 보는 것만으로도 무서워요. 음, 기다려주세요. 야, 보글보글 끓어올리기 시작했는데 면을 탱글탱글 살아나라고 쫄깃쫄깃. 음, 면을 고루고루 네, 섞어주고요. 자, 면이 다 완성되었어요. 이제는 용기에 담아서 갈까요? 아니면 이채로 먹어야 될까요?
그냥 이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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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, 이채로 먹어야 되나요? 예, 알겠습니다. 자, 시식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봉파리 도전!
일단 이거 이만큼 먹어봐야겠다. 어, 매울 것 같은데.
국자로도 국물을 넣고요.
아니야, 아니 저걸로 하면 안 돼. 어, 아니 맛 빼.
맛배려. <laughs>
매운 거는 맵게 먹어야 돼. 막 섞이면 안 돼.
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야, 촌스럽게. 강훈이 표정이 궁금해. <laughs>
한번 먹어볼게. 도전.
도전! 김치 한 점을 올려서 많이 씹어주세요.
음.
어때요?
아, 맛있어요. 괜찮은데?
음, 국물은
와. 음.
불마왕, <laughs> 불마왕다워?
음?
습습거리.
아, 근데 맛있어, 맛있어.
<laughs> 한 젓가락 먹고 습습거려. <laughs> 훌쩍거려.
아, 근데 맛있어, 맛있어.
<laughs> 어떻게 하면 좋아? 아, 무서워.
아유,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. 아이고 색깔, 색깔 좀 봐요.
음.
아이고.
음, 어머, 꼬라꼬라 음.
응. 아우. 마수아 마수아?
음.
음.
맛있어, 맛있어.
<laughs> 아유 매워. 아유 매워. 아유 매워. 너무 매워요. 아유 대박이다.
음.
땀 나는 거 좀 봐. 응? 땀을 보여주세요. 옆으로.
응?
울고 있습니다. 봉팔이 막 울고 있어. <laughs> 그래도 맛있다네. 아우 너무 맵습니다. 음 매워. 음. 야, 이거 먹는 사람들 진짜 대박이네. 자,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이 얼마나 남았나요? 오메 오메야, 세 봉다리 끓였는데 글쎄 얼마 안 남았네. 바, 반 그릇 정도, 일 인분도 안 남았네. 자, 끝까지 먹어봅니다. 어머야. 어머머머머, 머릿속에서 정말 땀나는 거 좀 봐. 어머머머머. 얼굴은 와, 대박인데? 음, 매워. 마비와 마비. 음, 맵습니다. 음, 그래도 도전한대. 아이고 매운데. 잘 먹네.
아.
아이고 매워. 아이고 매워요.
안 됩니다.
여러분은 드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
저는 매운맛을 모르는 사람이에요.
와.
어떻게?
함부로 드시면 큰일 납니다.
와. 아, 진짜 무서워서 못 먹겠어, 이거.
청양고추.
<laughs> 청양고추 막 던져놔. 투척투척. 밥까지 말았어요. 밥까지. 아이고. 아. 끝까지 도전. 으, 매워. <laughs> 아유, 매워요. 음. <laughs> 사람이 먹을 게 못돼. <laughs> 이 등이에요, 이 등. 응? 이 등. 일 등도 도전해야지, 이제. 응? <laughs>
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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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 아니야, 최후의 결과. <laughs> 코가 뻥 뚫렸어. <laughs> 울어, 울어. 봉팔이 운다, 울어.
와. 형, 저 지금 얼굴 떨리고 있어요. 지금 경련, 경련.
아, 아, 땀 장난 아니에요, 형, 지금. 형, 형 드시지 마세요.
<laughs> 결과는
어, 쓰러지, 아, 쓰러질 것 같아요.
영상에 나옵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
어머니 지금, 어머니 지금 유튜브, <laughs>
목소리, 얼굴 양해 부탁드릴게요.
형, 내일 뵙겠습니다. 저 그만 먹으려고요. 어, 내일 뵙겠습니다, 형. 네.
결과는 이랬다. 강훈이 불마왕 먹고. <laughs>